부산시가 올해 일월부터 시행한 온 부산이 온종일 당신처럼 애지중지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부터 돌봄 체계를 영유아부터 청소년까지 확대합니다. 시는 또 부산형 통합 늘봄을 육아 브랜드로서 특허 출원도 추진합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함께 육아입니다.
부산시는 제오 차 시민행복 부산회의를 열고 부산형 통합 늘봄 프로젝트를 내년부터 청소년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지난 일 년간의 첫 번째 이야기는 온 부산이 다 함께 경쟁이 애지중지와 들락날락을 통해
먼저 맞벌이 부부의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해 만 영 세부터 십이 개월을 대상으로 하는 영영아반은 삼백팔십육 개 반까지, 시간제 보육 서비스는 백칠십육 개 반까지 늘립니다. 다섯 자녀 이상 초다자녀 가정을 대상으로는 미성년 자녀 한 명당 일 년에 백만 원씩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임산부 영유아 가족을 위한 핑크라이트 주차구역도 조성합니다.
올해가 이제 애들한테 돌봄을 위주로의 그 정책이었다면은 내년에는 어, 자라는 아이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 위주의 정책으로 조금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간으로 가고 또 지역사회가 함께 육아를 지원해주는 어, 돌봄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동네 그 우리 동네 이에스지 센터를 활용해서 같이 지역이 같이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정책의 방향을 조금 틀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유아와 청소년을 위한 환경 조성에도 나섭니다. 영유아를 위한 공공형 키즈 카페를 처음 도입해 늘려나가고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인 들락날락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백 곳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부산형 통합 늘봄 프로그램을 육아 브랜드로서 특허 출원도 추진합니다.
저희들 당신처럼 애지중지 사업이 시민들한테 있어서는 호응도가 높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아정책 브랜드 처음으로 특허청에 이제 특허 출원을 해서 그게 조만간에 특허 출원이 될 걸로 임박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는 금련산 청소년 수련원을 이천삼십이 년까지 청소년 복합체험 테마공원으로 통합 개발하고 이를 위한 시민기획단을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
채널 비티비.